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 뭐냐? 최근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해주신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도 best of best만 골라온 컨텐츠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겜트북 고민하고 있었다. 오늘 나온 겜트북들 중에서 하나 고르면 끝납니다. 100만원 이하 초가성비부터 온라인 게임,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그리고 초가벼운 무게로 어디든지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겜트북까지 가격, 성능, 만족도 모두 best of best 골랐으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100만원 이하 베스트 레노버 2024 LOQ-e 4050 모델입니다. 가격 놀라지 마세요. 79만 9천원. CPU 인텔 i5 12450HX, SSD 52GB, RAM 12GB, GPU RTX 4050 TGP 65W짜리 모델이고요. 무게 1.77kg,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은 모델입니다. 나는 친구들이랑 늘 하던 롤, 피파, 배그 같은 온라인 게임 위주로 한다. 그렇다면요, 레노버 로크도 좋지만 로크의 라이트 버전인 로크 E가 오히려 더 어울릴 겁니다. 로크 E 결론부터 말하면 진짜 완벽한 실속형이에요. 가격 보세요. 70만원대, 물론 79만 9천원이긴 하지만 사무용 노트북 수준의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무게도 1.7kg, 사무용 노트북 무게죠. 근데 4050 그래픽카드가 들어있다 보니까 진짜 게임이 너무 잘 됩니다. 한 번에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아마 30대 이상이라면 공감하실 건데요. 이제 게임하려면 이 게이밍 노트북 자체의 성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 내 체력이잖아요. 아시죠? CPU, GPU, 램? 아이 그건 뭐 이제 차치하고 그건 돈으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어. 하지만 돈으로 해결 못하는 거? 내 체력. 돈 주고 못 삽니다. 이거는 충전도 잘 안 돼. PD 충전? 아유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잠 자야 되는데 잠자도 해결이 안 됩니다. 왜? 출근할 때만 해도 그러잖아요. 아 오늘 진짜 다 뒤졌다. 그동안 사놓고 설치도 못했던 이제 스팀 대작 게임들 오늘 밤새버린다. 근데 이제 점심 먹고 나면 아 역시 스팀은 좀 무리인가? 이따 친구들 연락해가지고 간만에 배그 좀 하지 뭐. 아 친구들 안 된다 그러면 나 혼자 패스 오브 엑자일이나 하지 뭐. 그러다가 이제 또 퇴근길에서 사람 꽉 찬 지하철, 버스에 앉아서 산소 포화도 95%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숨막힘을 느끼다 보면 아휴 게임은 뭐 게임이냐, 그냥 밥 먹고 잠이나 자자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신작 게임들 나와도 큰 기대가 되지 않고 유튜버들이 하는 거 보다가 이것만 봐도 막 어지러워서 토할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게임만을 위한, 진짜 게임만 잘 되는 고성능 노트북을 사는 것도 이제는 더 부담이 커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로크 E가 딱입니다. 이 로크가 원래 겜트북계의 가성비 of 가성비였는데요. 이 버전은 이걸 한 번 더 캐주얼하게 만든 노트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12450HX CPU에 RTX 4050 TGP 65W짜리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딱 아시는 분들은 느낌 올 거예요. 이거 최고의 겜트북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정도면 롤, 피파, 발로란트, 옵치, 배그 정도의 온라인 게임 할 때 렉 1도 없이 무난히 플레이가 가능한 정도라는 거. 우리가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원하는 거지 게임하다가 버벅거리거나 프레임 드랍이 오는 그런 상황을 원하는 거 아니잖아요. 딱 그런 지켜야 할 선을 잘 지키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 이하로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볼까요? sRGB 100%, 300니트 밝기에 144Hz 주사율, 흔히 말하는 그 오줌 액정 아닌 제대로 된 게 들어가 있어요. 색감도 정확하고 선명해서 눈이 편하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 덕분에 게임할 때 몰입도도 높아지고 겜트북 치고는 선녀 수준인 1.77kg의 가벼운 무게, 기존 로크가 2.2kg 정도였는데 진짜 많이 감량을 했죠. 심지어 가격도 가벼워졌습니다. 이 모든 걸 다 가졌는데 가격이 70만원대 후반, 80만원대 초반? 가성비 미쳤죠? 로크 E 강추드립니다. HP 2024 빅터스 15인치 4060 모델입니다. 가격 112만 9천원, CPU 라이젠 7 8845HS, SSD 52기가, 램 16기가, GPU RTX 4060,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디아4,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고사양 온라인 게임과 스팀에 있는 다양한 고사양 게임들 해보고 싶은데 100만원이 많이 넘어가는 한 150만원대 중반되는 노트북들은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한다면 빅터스 15인치 강력 추천드립니다. 롤이나 피파나 그리고 발로란트 정도의 캐주얼한 3D 게임 정도는요, 사실 요즘 노트북 성능들이 많이 좋아져서 내장 그래픽카드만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놀이동산에 빅3, 빅5 이런 거 끊으면 웬만한 재밌는 놀이기구 다 탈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이상은 돈을 내야 되죠. 제대로 즐기려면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자유이용권 정도는 끊어줘야 하고, 남들처럼 오랫동안 기다리는 거 싫다, 인기 있는 것도 바로바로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제 더 비싼 돈을 주고 매직 패스 끊어줘야 하잖아요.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게임은요, 이런 자유이용권 같은 외장 그래픽카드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빅터스에 들어간 RTX 4060 외장 그래픽카드는 그냥 자유이용권이 아닙니다. 매직 패스라는 거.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 오버워치 120프레임 이상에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요. 스팀 게임도 웬만한 건 그래픽 옵션 가서 낮음 이런 설정 안 하고 그냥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있었어요. 노트북 램이요, 옛날에야 8기가 16기가였지 요즘은 32기가도 있는데 왜 16기가짜리만 추천하시죠? 아, 게임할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나요? 이런 느낌 들 수 있습니다. 저도 공감해요. 16기가를 사면 왠지 뭔가 부족할 것 같아. 32기가를 사면 막 마음이 두 배로 편해질 것 같아. 근데요, 사실 32GB는 영상 편집이나 3D 렌더링 같은 전문 작업을 하는 분들 정도는 되어야 그 효능감이 느껴지지. 우리같이 평소에 게임만 한다, 16GB면 충분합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또 야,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16기가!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말하는 충분하다는 거는 방금 말한 것처럼 일상적으로는 충분하다는 거예요. 32기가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애초에 내 램 할당량은 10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걸. 그럼 남은 돈으로 게임 하나로 더 구매하는 게 훨씬 낫죠. 그리고 빅터스 디스플레이 144Hz 고주사율의 sRGB 100% 색재현율까지 화질도 좋아서 게임할 맛 나죠. 진정한 가성비 겜트북 찾는 분이라면 이 빅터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HP 2024 오멘 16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139만 9천원, CPU 인텔 i5 13500HX, SSD 62기가, 램 32기가, GPU RTX 4060, 무려 TGP 140W짜리, 무게 2.35kg, 윈도우 11 홈 포함하고 있어서 윈도우 설치 안 해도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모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온라인 게임 물론이고 진삼국무쌍, 몬헌, 철권 8 같은 우리의 추억이 가득가득 담겨있지만 새로 리뉴얼돼서 스펙이 많이 올라간 이런 스팀 게임들 쾌적하게 하고 싶다? 요 친구가 답입니다. 얘는 뭐랄까 좀 싸움 잘하는 사촌형 느낌입니다. 어렸을 적에 오락실 어땠어요, 여러분? 오락실 저에게는, 저 같은 좀 찐에게는 진짜 무서운 곳이었습니다. 가면 좋지, 너무 재밌지. 근데 이제 가면은 무서운 형들이 항상 있어가지고 돈 뺐거든요. 그래서 오락실 문 이렇게 열고 형들 있나 없나 보고 철권 겨우 해보고 막 이랬었는데 명절에 사촌 형 오면 어때요? 아, 오늘만큼은 나 당당히 들어갈 수 있다고. 그 이정재 흥선대원군 짤 있잖아요. 그것처럼 오락실 문 열고 들어가서 아, 야 우리 사촌 형 싸움 잘한다, 다들 깝치지 마, 이런 느낌. 세상 맘 편하게 든든하게 철권하고 플스방 가서 위닝도 해보고 할 수 있었잖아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나온 신작 게임들 사양 볼게요. 몬헌, 철권 8, 진삼국무쌍 스펙 장난 아니죠. 최소 RTX 2070 이상의 그래픽카드 필요해요. 2070? 장난 아니죠. 근데 오멘 16에는 이것보다 뛰어난 RTX 4060에다가 게이밍 퍼포먼스와 직결되는 total 그래픽 파워, 이 전력량도 무려 140W로 최고 스펙으로 넣어주다 보니까 다 우리 오멘 형님 앞에서는 쩔이다. 우리 사촌형 유도 선출이야. 어디 이 중고딩 일진들이 까불어. 근데 이제 사촌형 가면 나는 이제 좀 쫄 되는 거지만 우리 사촌형 있는 동안에는 듬직하다고요. 자, 그런데요, 게이밍 노트북을 한 번이라도 알아봤다면 이 가격대 이 정도 스펙을 갖춘 노트북들 없는 게 아닙니다. 레노버, 에이수스, MSI도 많은 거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 편의성과 만족도 면에선 진짜 오멘만한 겜트북이 또 없죠. 일단 램 용량 다른 노트북과 비교했을 때 기본 2배입니다. 32기가. 뭐 사실 일반적인 게임들에서는 16GB 정도면 램 충분합니다. 하지만 충분한 건 알아. 우린 하지만 충분보다 더 많은 걸 원하잖아요. 32GB. 그러면요, 이제 프리미어 프로나 포토샵 같은 디자인 툴까지 쓸 수 있고요. 이것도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거죠. 아, 내가 거기까지는 안 해. 하지만 넉넉하면, 이만큼 더 스펙이 있으면 뭔가 그 마음에서 오는 여유로움 있잖아요. 그런 게 있다. 램은 늘 말씀드리지만 다다익 램이잖아요. 그리고 윈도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당연한 거겠지만 음향, 마우스, 인터넷, 기타 등등등등 모든 드라이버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거죠. 아, 물론 이런 거 직접 하셔도 됩니다. 돈 아끼려면요, 차라리 윈도우가 안 깔린 거 프리도스 노트북 구매하셔서 집에 가지고 있는 CD키 있으면 그걸로 그냥 직접 설치하고 깔아 쓰고 하면 되는데, 처음 겜트북을 써보는 분들에게 이런 거 진짜 부담되거든요. 그리고 게이밍 노트북만으로도 지출이 큰데 만약 내가 가지고 있는 CD키가 없다, 윈도우 정품으로 새로 사야 한다 라고 한다면 20만원 정도나 되는 이 라이센스 비용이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게 사실이죠. 근데 이 친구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다. 성능만 갖추고 있는 게 아니라 편의성까지 갖추고 있다. 그래서 오멘만한 게 없다라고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ASUS 2024 터프 게이밍 A 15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164만 3천원, CPU 라이젠 7 8845HS, SSD 1TB, 램 32기가, GPU RTX 4060, TGP 무려 140W짜리, 윈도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스펙만 들어봐도 가득가득 꽉꽉 채워놓은 거 느껴지시죠? 저 같은 유튜버들이 혹은 영상 제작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악플? 아니 아니야. 악플도 관심이라고 하잖아요. 노란 딱지? 아예 아닙니다. 그런 거 무섭지 않아요. 가장 무서운 건 프리미어 프로가 멈추는 겁니다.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열심히 컷 편집하고 자막 넣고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느낌이 있어요. 어?
뭐지? 왜 마우스가 안 먹지? 마우스는 먹어. 근데 클릭을 하면 안 먹어. 멈춰있어. 거기서 멈춰야 돼요. 한 번 더 클릭하면 갑자기 화면이 하얘지면서 뱅글뱅글 뭐가 돌아갑니다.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요단강. 요단강 아닌가? 압록강인가? 아, 이것도 아닌가? 아무튼 클릭하면 안 돼. 프리미어 프로든 포토샵이든 3D 캐드든 애프터 이펙트든 이런 고사양 프로그램 쓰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이런 경험을 하기 싫다라고 한다면 자동 저장을 생활화해야 돼요. 뭐 1분, 2분 단위로 자동 저장 세팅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앞서서 이런 A15 같은 믿음직한 노트북을 써야겠죠. 등산이나 러닝 같은 캐주얼한 취미는요, 비싼 장비보다는 저렴한 걸 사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게 좋다고 하지만요, 이런 작업용 노트북처럼 내 돈, 내 시간과 직결된 물건은 애초에 처음부터 좋은 걸 사는 게 맞아요. 제가 5년 전에 데스크탑 맞출 때 2080 슈퍼를 맞췄거든요. 그 당시에도 진짜 야, 이거 돈 낭비 아니야? 야, 네가 게임을 그렇게 해? 라고 친구들이 말했지만 아직도 현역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쿠다 가속 쌩쌩이 잘 돌아가요. 이 A15는 램 32기가, SSD 1TB, 이 정도면 향후 3년 이상은 굳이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쓸 수 있어요. CPU도 8845HS, 기본 clock이 3.8GHz, 최대 속도 5.1GHz. 솔리드웍스나 오토캐드 같은 CPU의 연산 속도가 매우 중요한 프로그램들의 권장 속도가 3GHz입니다. 그럼 최대 5.1GHz의 CPU다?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쾌적하겠죠. 덕분에 작업 시간은 단축되면서 생산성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 A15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 디스플레이가 진짜 디스플레이가 예술입니다. QHD, DCI-P3 100% 이러면요, 전문가용 모니터 필요 없습니다. 일러스트든 컬러 그레이딩이든 다 기본 모니터로도 쌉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RTX 4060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게임도 잘 되고 프리미어 프로 같은 영상 편집, 렌더링 할 때 쿠다 가속으로 더 빠르게 렌더링 가능하고 진짜 부족함 1도 없는 최고의 노트북 원한다면 이 A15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2024 리전 슬림 5입니다. 가격 149만 9천원, CPU 라이젠 7 7840HS, SSD 52기가, 램 무려 32기가, GPU RTX 4060 TGP 105W짜리 모델이고요. 무게 고작 1.7kg, 정말 가벼운 모델입니다. 윈도우는 포함 안 돼 있어요. 레노버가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에 리전이라는 이름을 붙이죠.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슬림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능도 좋고 휴대성도 모두 갖춘 진짜 밸런스가 너무나 좋은 그런 노트북이란 거겠죠. 제가 한참 이 리전 슬림 5로 팰월드를 자주 했었는데요. 1.7kg에 14.5인치로 휴대성이 매우 강조된 모델이다 보니까 솔직히 성능이 좀 딸리겠지. 왜냐면 제가 이제 비교 대상 노트북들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노트북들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이런 가벼운 노트북 쓰다 보니까 어쨌든 좀 성능이 딸리고 아쉽겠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솔직히 다른 오멘이랑 빅터스랑 비교해서 성능이 떨어진다는 느낌? 특히 게임할 때 크게 못 느꼈어요. 더 고사양 게임을 하고 더 많은 성능이 필요로 되는 고사양 작업을 했다면 약간 차이가 났겠지만 일반적으로 스팀 게임 즐길 때는 그 차이를 크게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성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요, 이런 경량 게이밍 노트북들은 애초에 이 부피 자체가, 이 안에 들어가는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다 보니까 발열 관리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듀얼 팬 구조의 통기구가 후면으로 쫙 빠져 있어가지고요. CPU든 GPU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열기를 배출시켜줘서 장시간 사용하더라도 이 throttling이 걸리거나 뭔가 웽 하는 그런 굉음이 나거나 하는 게 크게 없어서 너무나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볍다 보니까 사무실뿐만 아니라 외부 미팅이나 출장 갈 때, 카페 갈 때 종종 사용했었는데요. 그냥 회사원들 많이 들고 다니는 그런 서류 가방 있죠. 저도 여기에 넣고 크로스백 하고 다녔는데 어깨가 아프거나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급하게 영상 편집하거나 포토샵 할 때 쓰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유튜버인 제 입장에서고 더 전문가들이 쓰기도 좋은데요. 4060은 그래픽카드의 작업 공간이라 할 수 있는 비디오 램이 무려 8GB 넉넉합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3D 캐드나 블렌더 같은 걸 켜서 즉각적으로 작업해야 되는 그런 진짜 전문가분들이 쓰기에도 딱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맨날 게이밍 노트북 리뷰를 하다 보면요, 4050보다는 4060이 좋은 거 아닌가요? 아, 60을 왜 추천해요? 70 추천해야지. i5보단 i7이 좋은 거 아닌가요? 하는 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보세 옷보단 당연히 명품이 좋고 코트보다는 당연히 패딩이 따뜻합니다. 뭐 그렇게 당연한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 당연한 얘기같이 들리지만 김장하러 갈 건데 아이 보세 옷보단 명품이지 하면서 명품을 입고 갈 거예요? 결혼식 갈 건데 아 당연히 패딩이 따뜻하긴 하지만 그래도 코트를 좀 입어줘야 친구의 친구라도 소개받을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겜트북에선 성능이 정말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이게 좋은 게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리전 슬림5처럼 성능은 평균 이상에다가 OLED 패널, 그리고 FHD보다 2배 더 디테일한 WQXGA 플러스 해상도, 이렇게 뭔가 특별한 점을 하나씩 추가로 갖춘 겜트북들이 오히려 일상에 썼을 때 훨씬 더 만족도가, 활용도가 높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제가 이 슬림5를 정말 만족해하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었었지만 자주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이유, 이게 너무 상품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쿠팡에서 품절이 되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이것도 오늘 촬영할 때 오전까지 품절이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오후에 재고가 들어왔길래 바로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여러분이 시청하는 시점과 제가 촬영하는 시점에 약간의 시차가 한 2, 3일 정도 있다 보니까 재고가 빠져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부디 재고가 넉넉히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노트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시청했었을 때 재고가 있다? 어우, 바로 한번 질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best of best 가성비 겜트북들 알아봤는데요. 겜트북 고민할 필요 이제 없죠? 여기저기서 알아보고 따져보고 사양 비교해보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 나온 노트북들 고정 댓글에 잘 정리해놨으니까 나에게 맞는 노트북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